사랑스러운 나쨈 시작합니다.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내가 사준 향수를 뿌리고 지금쯤 넌 그녀를 만나 또 웃고 있겠지. 그렇게 좋았던 거니 날 버리고 떠날 만큼 얼마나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한 거니. 너를 아무리 지울래도 함께 한 날이 얼마인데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와우, 와우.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단 행복한 나. 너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ta be the way 라라라라라라. 산뜻하게 머리를 바꾸고 정성 들여 화장도 하고 하이힐에 짧은 치마 모두 날 돌아봐. 우연이라도 널 만나면 눈이 부시게 웃어주며 놀란 네 모습 뒤로 한 채 또각또각 걸어가려 해. 아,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완전히 달라진 나. Oh, no no 너 때문에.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와우, 와우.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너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ta be the way 라라라라라라. 네가 줬던 반지를 버리고 네가 썼던 편지 지우고 미련 없이 후회 없이 잊어줄 거야. 너를 잊을래 너를 지울래. 아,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훨씬 더 예뻐진 나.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Oh no. Oh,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더 멋진 남자를 만나.
너보단 행복한 나. 너 없이도 슬프지 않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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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nna be the way. 라라라라라라.